잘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저희가 바, 막상 방송 키긴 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너무 안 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뭔 소리야, 내일 대회인데.
술 먹방은 나중에 태민이랑 따로 하겠습니다. 같이.
끝나고 할게요, 끝나고. 대회 끝나고. 일단 님들 오늘 진짜 짧게 할 거예요. 그냥 얼굴 비출 겸 그냥 킨 거고 이제 한 시간도 안 할 거예요, 님들. 대호이랑 저랑 이제 방송을 안 키다 보니까 지금 그래갖고 얼굴 이제 비출 겸 켰습니다. 비출 겸. 여러분들 미션 있을까요?
아니 씨발 장비도 안 가져왔는데 미션?
오 분 타노스 백 개. 우리 패드가 없는데. 패드 없으니까 안 하는 거죠, 형. 해야지. 근데 저희 이어폰도 없어요.
빨리 켜.
오서리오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패드 나온 거 있지 않냐?
있을걸? 그냥 이어폰 없는데 괜찮겠냐?
이거 뭔데 씨 입다가 피지에스 피지에스 갔을 때 받은 거네.
피지에스요? 피지에스 패드.
야 근데 이거 내 감독 아닌디? 일단 손풀기로 한 판만 해볼까요? 스튜디오에서는 거 존나
야, 저거 킬당 이백 개 추가 칠백 개!
제발 개!
그거라, 씨발. 이어폰 갖고 올까?
이어폰 없이 가겠습니다.
나 할수 있다. 오타 킬당 칠백 개.
몇 킬 목표할까 태민아? 나 딱 니가
진짜 십 킬만 하자.
그니까 형님들 그냥 그냥 쳐, 쳐, 쳐보래요.
어, 야, 집중해. 아니, 아니, 오디오 채워, 오디오 채워주지 마.
<laughs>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오디오 채울게. 왼쪽. 집중해,
도전해야 되나 혹시?
일단 하지 마고.
<laughs> 어? <laughs> 된 거 같은데?
도전 안 했었지?
어, 도전 안 했어 아직.
일단 해봐. 내가 가끔 나오면 도전 외칠게 돼. 야, 이 씨발!
나 예? 예? 잠깐만.
도전! 아닌가? 도전, 도전! 살살 나가. 어차피 오 킬만 해도 개, 아니, 삼 킬만 해도 기적이야.
씨발 사운드가 하나 안 들리는데? 나 어디 사운드인지 모르겠다 태민아.
나도 모르겠어.
아!
아!
어 씨발 깜짝.
씨발년아! 씨발년아, 존나 족같이 못하네, 이 새끼야!
아 잠깐만 깜짝.
도전 안 해쳤어요.
저 해서요.
아, 진짜 한 번, 아, 진짜 한 번만 봐줘, 진짜로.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도전으로 갈게요 형님들.
진짜로 한 번만, 진짜로.
진짜 딱 한 번만.
진짜로.
딱 한 번만.
진짜 이제, 이제 제대로 이제 감 잡았으니까.
둘이 도전. 오케이. 하나 둘 셋.
도전!
동전.
동전?
개빡 집중한다.
어, 집중해. 나, 나 닥치고 집중.
오케이. 프로게이머 모드 간다.
나 닥치고.
어? 삐동. 어? 아, 삐동.
야, 안 붙어. 나이스.
아, 마우스 존나 빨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위에서? 아이! <laughs> 네?
아, 이거 제 세팅이에요, 님들. 제 세팅이라 대본이가 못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가만하고 보세요. 천천히 몇 분.
어, 야, 씨발!
야, 씨발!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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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몰라, 씨발, 어디지? 오. 천천히 해봐, 야, 이, 삼십 분.
<laughs>
천천히, 천천히.
저, 저, 킬을 못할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니, 씨발, 싸운다고? 아에이.
오, 왼쪽 떨어졌다. 그거 앞에. 야, 이거, 이거 잡아야 된다. 나이스!
아, 씨발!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수류탄. 없네. 나이스!
아!
너도 해봐. 잘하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푸시, 푸시. 죽여.
아!
야, 근데 동전이라 했잖아.
진짜 도전하자.
진짜? 아니, 이제 진짜 할 수 있어.
어, 좀 감, 감 잡았어.
아, 오케이. 가, 도, 도전!
감, 잡, 감 잡. 도, 도전!
도전. 갑시다.
제발 총 주세요, 제발. 아, 총, 아, 씨. 카오.
씨발, 타고 빨리, 야, 도망쳐. 도망쳐. 뮤턴트, 야, 씨발. 나이스!
쉿, 쉿.
야, 저 새끼 하나 잡아놨다? 어, 킬 로그 봤어? 기절, 기절, 위에 기절.
누웠어? 박스, 박스 안 사라지는데.
야, 코리안 레이팅 아니냐, 이거?
어.
왼쪽. 저 시체 뭐 기절당했다? 걔. 야, 알고 있네.
가야겠지.
어, 그럼 왼쪽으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아!
기다려, 기다려! 내가 가지려고 못 살리. 아, 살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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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킬도 존나 많이 한 것 같아.
아, 쟤, 아, 존나 아깝다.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내일 일단 대회가 있어서 대회도 있고 오늘 또 뭐 이것저것 할 게 많아요. 생각보다. 공지 따로 또 올리겠습니다. 내일 그 다음에 대회 또 하니까 젠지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젠지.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자, 잘 자요.
자, 또 되게 잘하고 가겠습니다.
바이.
바이언.
상기를 사랑해요. 상기 전화할게요.
바이언.
이번 피더블유에스에서는 더 타이트하고 공격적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치킨 맛있게 뜯어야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열일곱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힘을 증명해내야 되고 여러 가지 변수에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데요. 중앙 쪽으로 왔어요.
어허. 네.
다나와 그리고 브이세븐 펌핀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아즈라.
다나와가 좋아하는 서클이긴 한데.
나가서 끊기는 거 좀 피해야죠.
지금 북서쪽으로 계속 쏠린 자기장이 지금 나온 상황인데요.
네.
자, 이번에 위치 서클 안정구의 위치는요 중앙 쪽이네요. 빙판.
야, 수어사이드 스쿼드도 자, 젠지가 계속해서 성장 선수가 청진기 되고 있어요. 이거 먹을 수 있나 없나.
음.
음.
그리고 젠지 입장에서도 성장 기준으로 그 외곽 쪽을 다 잠그고 있어서 이터널 스타라이트 진입하는 것만 막으면 되는데 승룡의 움직임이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찍어버리려고 기다리고 있었죠.
네.
여기서 사고가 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젠지는.
승용. 자, 차량 타고 이동하는 거 좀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쏘진 않습니다.
네.
자, 위로 들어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위치가 상대적으로 다른 곳보다는 고지대이기 때문에 할만하죠.
어? 네, 셔사이드 몰아주고 있어요.
박아준다? 이거 젠지가 노려야 될 포인트입니다.
네, 여기 싸움 펼쳐지고 두 팀이 지금 물려있는 상황인데요.
맞습니다.
너무 좋죠 이건.
자, 들어오면서 이 싸움 또 이용하는 모습 지금 나오나요? 지금 둘.
어, 기절 로그가 서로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젠지는 쏙쏙 빼먹을 수 있는 위치죠.
네.
음.
제피로 선수가 지금 남아서 델라이트 선수와 자, 여기서 응징을 해보고 있습니다만 여기 헬프 피오가 쏙 빼먹죠.
오! 이거 이거 차량 안에서 터졌어요.
음.
네.
아, 이거 불운한데요 이거.
자, 이 싸움에서도 이 헬프 선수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 계속 쏴주고 있습니다.
아, 빼먹습니다.
슈어사이드는 아웃됐어요.
성장이 하나 쏙 빼먹었고 이쪽에 대한 정보 다 알고 있어요.
음.
여기 두 명 있다.
네. 어, 돌산 쪽으로 올리질 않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비상호출이 있어가지고 그걸 믿고 계속해서 버텼거든요.
네, 오, 다나와 들어와요.
오.
자, 들어와서 여기 하나, 오, 수류탄.
자, 아래쪽에 수류탄, 아래쪽에 수류탄.
자, 와,
와! 투타!
투스타!
투스타.
그리고 공멸했습니다.
와, 이거 일 타 사 피.
그러면 여기에 완전히 깔끔해졌죠?
와, 일 타 사 피. 자, 다음 서클의 그 위치 가운데 쪽에 아래쪽 내려갑니까?
한 번만 내려와주면 그게 완성이 되죠.
아,
아, 걸렸어요.
아, 그래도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북서쪽 한 지붕 두 가족.
그 밑쪽에 밑쪽에 판처가 몇 개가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 위치 아까 전에 다 사던 그 위치 쪽으로 젠지가 좀 들어갔고요.
아.
오, 차량,
어,
어, 잠깐만요.
오,
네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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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량 발생, 아, 사고 발생. 자, 살리면서 천천히.
이쪽이 주요한 게 물자를 쓰지 않은 게 너무 많아요. 다나와이 스포츠가 진입하자마자 바, 이 빠르게 탈락을 했었거든요.
네, 자, 다음 서클. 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브이세븐은요. 자, 서클의 그 위치는 아, 위로 좀 빠졌습니다.
아, 이러면
음, 어,
젠지.
내려와야겠죠.
글라즈, 글라즈 수류탄 괜찮은데요?
오, 글라즈가 또로로.
오!
자, 정확하게 들어갑니까?
아래쪽으로
와, 와, 와.
글라즈!
떨어져!
일 타 이 피.
다 떨어져야죠 이거!
초대박 났는데요!
와, 기가 막힌데요.
유틸리티 낙하산 피고 내려와야 돼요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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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우!
자, 위에서는 끌어내고
같이 가야죠! 글라즈!
헤븐이 하늘에서.
내려온 상황에서 그 귀현의 귀현의 슈퍼플레이. 어, 안 보여, 안 보여,
밑에 밑에!
어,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어디.
자, 그래도 살리면서 진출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아즈라 펜타그램도 옵니다.
아! 와! 네. 어, 지금 옵니다. 지금 기절된 거 지금 봤어요.
야,
에도가 갑니다. 예, 여기 기절로고 지금 보고 들어왔습니다.
기절? 급습이 실패로 돌아가는 순간이고요.
음?
예, 그럼 바로
자, 그러면 결국엔 이제 젠지와 고행고 프린스의 싸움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자, 화랑 고행군 네 명 선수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어요. 자, 숫자 열세인데요. 정리 광동.
아, 쉽지 않네요.
자, 보여주나요?
이건 차량을 통한 한 번의 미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는 시점이 됐습니다.
네, 아, 아즈라 쪽을 무조건
차량 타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밀어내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차량 타고 지금 들어갑니다. 자, 이 위치.
자, 게임 피티 쪽은 답이 없어요.
어, 네. 그, 그쪽 절대 안 되죠.
네.
아즈라 쪽을 공략하는데 게임피티가 뒤를 칠 수 있거든요.
수류탄 대...
아.
아, 이거 각이 나왔어요.
아, 여러 곳을 여러 곳을 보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아즈라 입장에서도 브이세븐 펀펠이 좀 많이 상해 있는 상황이라. 아, 아카드!
아하.
자, 끌어냈습니다. 브이세븐은 여기서 무너졌고요.
자,
자, 아즈라 타프 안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두 명 남았고요.
어, 네네.
주차를 좀 재정비하고 나서 이제 멀티 보급 챙기고 그
이동하네요.
음.
다음에 서클 대비하겠다.
오, 여기 수류탄. 와, 와, 이거 데미지.
어어어어.
네.
자기장 쪽은 젠지 쪽으로 지금 잡힌 상황이고요.
네. 지금은 전력 유지가 급선무죠.
젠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내려오는 선수를 노리고 있는 젠지인데요.
아.
어, 젠지 입장에서 너무 좋죠.
네, 아, 그냥 오픈돼 있어서 그냥 잡죠.
여기에서 네. 아, 태민.
바로 끌어냅니다.
자, 엑스포드 선수 쪽을 가려주고 킬 한번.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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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태민!
자, 계속해서 집중력 발휘하면서 끌어내고 있고 젠지 오 킬입니다.
자, 자 고행고 프린스 그 게임 피티의 자동차를 타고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거리가 좀 멀어요.
멀리 있어요.
네. 조금.
차량 타고 들어간 상황에 성장도 위치 바꿔주고 있는데요.
와, 까치 선수를 위쪽 필드에 버려놨습니다.
음.
이게 카운팅이 좀 잘 돼야 되거든요.
오.
네.
네, 화랑까지 남겨두면서 그냥 형제를 외곽 쪽에 뺐어요.
음.
네.
맞습니다. 위에 두 명, 아래 두 명 있다는 거 이제 젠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둘, 둘.
근데 이게 다음 서클, 여덟 번째 서클의 면적과 방향이 너무 중요해졌거든요.
네.
음.
사실
아래쪽에 있는 화랑까치 이제 나와야 되는, 이제 합류해야 되는 그런 사이즈가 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지금 조금 불안한 위치라는 걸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마켓 쪽을 계속 노려보고 있고요. 고개 내밀면 태민 선수 압박하고 있습니다. 다음 서클 나와야 돼요.
예, 이렇게 됐을
내려와야
어...
때가 이제 고행고 프린스의 형제 듀오가 조금 위험해지는 상황이라는 거죠.
돼요. 네.
이게 진짜 형제의 난이 될 수 있는 게 둘이 못 들어오는 위치로 바뀌었습니다.
오우.
네, 베이스 캠프도
네.
예.
빠졌어요.
저 위쪽에 있는 형제 쪽의 연막으로 시야를 가리고
예.
네.
계속 한쪽만 바라보는 이런 위치!
어우, 이거 진짜
아,
못
아프게 들어가죠.
네, 고행고 프린스 형제부터 잡자
내려와요! 아!
사고 발생, 사고 발생.
하면서.
차가 쳐버렸습니다. 터지면서.
네. 자, 그럼 뒤쪽. 여기는 지금 차량 타고 지금 들어가 싸움을 지금 거는데요.
자, 본, 예, 본대가 움직여주면서 어그로를 좀 받자.
자, 조금 더, 조금 더.
이거 앞에 있는 바위 쪽 아닌가요?
디지구팔, 디지구팔,
네네.
아, 근데, 어,
와와와와.
그런데 화랑이!
화랑!
자, 화랑이, 형이.
그리고 앞에 있는 바위, 어, 이 절벽까지!
자, 디지구팔 있어요.
어, 빗면에 붙이고, 근데 수류탄!
상대 둘.
어, 어, 수류탄
체력이
자, 체력
괜찮은데요?
너무 많이 빠졌어요!
빠져있는 상황인데, 그, 저,
와, 디지구팔!
아!
자, 하나 지금 끊어낸 상황에서 지금 젠지 둘.
그리고 나, 네, 블루 존 던져놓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차량 터졌어요!
자, 하나 지금 네, 체력 지금 많이 빠진 상황이고 회복 들어가는데, 오오오오오오.
스플래시
자, 자, 자,
자자자자자자자,
데미지!
자, 확kill 끝난 상황 지금 하울.
블루존 수류탄까지 지금 다 던지면서 어떻게든 잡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시간을 벌면서 까치와 화랑이 붙었습니다.
네, 성장도 갑니다. 네, 불 끄러 가고 있어요.
자, 협곡에서의 어떤 싸움이거든요.
네, 형과 동생
정말 자그마한 협곡이긴 하지만, 자, 수류탄, 아, 이건 성장 알아요.
바로 앞에 지금 샷 끌리나요?
예, 너무, 어?
와!
어, 야, 차가 또, 또, 차, 차가 밀었어요.
차가 타버렸어요!
쿠션. 자, 이렇게 되면
차가 지금 몇 명째 데려가는 건가요?
네, 지금 계속 미끄러지고 있거든요.
근데 까치기절,
사고 발생.
네, 여, 여기 원래
까치기절.
자, 둘둘, 둘둘, 이 대 이.
차량에 주인들이 원혼이 지금 쌓여있거든요.
아, 태민이.
야! 일 대 일!
자, 잡아내면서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자, 위에서 화랑이냐? 디지구팔이냐? 자, 이삼 피구공, 피구공.
아, 근데 총기, 총기 상황은, 장비 상황은 디지구팔이 훨씬 좋거든요.
오!
예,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삼 레벨 헬멧이에요 또.
네.
자, 지금 화랑 선수이 있고
자,
근데 수류탄
던질 거.
섬광 뿌리면서
위치 봤어요.
자, 위치, 위치 바꿔주고 있습니다.
봤어요.
다 던져라.
아, 근데 잘 피했습니다. 잘 피했습니다.
디지구팔 위치 바꿔주고 지금 이쪽인데 지금 돌아서 옆구리를.
네, 디지구팔의 위치를 놓쳤어요, 화랑.
에?
음, 이거 계속해서 앞에서
어, 확인, 확인하는 거? 위치 뭐죠?
와, 이거 승부사네요.
타이밍. 네, 화랑 확기 찍고 그냥 찍어버리려고.
네. 자, 일 대 일 대 일 잡아내네 고행고.
섬광?
성광 좋은데요?
맞섬광.
예, 서로 삼강.
위치 또 봤어요.
아, 이거
자, 들어가.
아!
아!
젠지!
젠지!
마지막 치열한 일 대 일 싸움에 디지구팔 세이브 해내면서 치킨을 가져갑니다.
아, 그쪽도 황 박사님을 아세요. 진짜 이, 네.
대단합니다.
네. 와.
옛날에 순위방어가 정말 기가 막힌 선수가 있었거든요. 디지구팔 황대건이 또 해줬습니다.
그렇죠. 기가 막히게 역시 일 대 일로. 와.
아, 진짜 그 어떤 승부사 기질이 넘치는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이번 또 급파에서 일 대일 상황, 일 대이 상황, 막 일 대삼 상황 이거 즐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 움직임도 계속 주시하다 위치 바꿔주면서 상대를 끌어낼 수 있었고 그 결과 젠지에게 가능성을 남겨주고 젠지는 top four 진입 성공.
네, 맞습니다. 마지막 일 대일 구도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돌려보게 된다면 섬광탄을 던지면서 일 대일 구도에서 맞섬광을 까는 그런 타이밍 싸움이었거든요. 변수가 하나 있었죠.
불타오르는 차량의 연기.
네.
그걸 이용해서 DG98 선수가 센스 있게 우측으로 돌아주면서 다시 한번 카운터 펀치를 먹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아, 사건 사고들이 좀 발생을 해왔습니다만 그걸 전부 다 수습하면서요.
<laughs> 어. 네.
마지막 집중력 있는 모습 보여주고 그 일 대일 찬스까지 만들어내가지고 치킨을 가져갔어요.
그렇습니다. 외곽 쪽에서.